와, 벌써 퀴즈쇼의 마지막 3단계까지 왔네요. 아직 시작도 하기 전인데 벌써 아쉬운 마음이 드네요. 우리 친구들 각오 한마디씩 부탁드려요.
네, 제가 1단계에서는 문제를 하나도 못 맞췄지만 2단계에선 제가 한 문제를 맞춰서 그래도 명예회복은 성공했거든요. 3단계는 문제를 모두 맞춰서 퀴즈왕 타이틀 제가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그건 아니지. 3단계 퀴즈 3문제 미안하지만 제가 다 가져갑니다.
얼핏 듣기로 3단계 퀴즈는 저희 같은 고등학생들에게 진짜 유용한 문제들이 나온다고 들었는데 너무 기대돼요. 마지막 3단계도 화이팅!
화이팅!
네, 다들 각오가 대단한데요. 마지막 3단계도 흥미진진한 퀴즈 대결 기대할게요. 앞서 퀴즈 대결을 통해 스마트폰에 지나치게 의존했을 때 어떤 부정적 영향을 끼치는지 알아보고 반대로 스마트폰이 청소년들에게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까지 모두 살펴봤는데요. 이번 3단계 퀴즈는 스마트폰 과의존을 예방하기 위한 다양한 방법들을 알아보고 나아가서 청소년들의 진로 결정에 스마트폰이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 퀴즈를 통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3단계 역시 총 3문제가 주어질 텐데요. 지난 1, 2단계 결과와 합산해서 드디어 퀴즈왕이 결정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이번 문제는 청소년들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꼭 알아두어야 하는 문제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준비한 2점짜리 문제. 과도한 스마트폰 이용으로 인해 스마트폰에 대한 땡땡땡이 증가하고 이용 조절력이 감소하여 문제적 결과를 경험하는 상태를 우리는 스마트폰 과의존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땡땡땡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부터 너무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증가한 게 뭐지? 폰요금?
아, 이거 저번에 쉼센터 선생님들이 학교에 오셔서 설명해 주셨던 것 같은데. 알았다. 저요.
네.
현저성. 현저성 맞죠?
도현 친구 정답이에요.
아, 뭐야. 전 처음 듣는 용어예요.
현저성? 이거 무슨 3요소 중에 하나 맞죠?
네, 도현 친구가 맞춰줬어요. 정답은 현저성입니다.
용어가 다소 생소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예를 들면 이해가 될 거예요. 친구들 중에 하루 종일 스마트폰 생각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아서 수업 시간에도 아까 마저 못 본 웹툰이 계속 생각이 나거나 하지 못한 게임이 계속 머릿속에서 맴돌거나 했던 경험 혹시 있나요?
네, 저 있어요. 특히 잠들기 전 보던 영상이 그 다음날 그렇게 생각이 나요.
네, 아마 다른 친구들도 비슷한 경험이 있을 거예요. 현저성은 개인의 삶에서 스마트폰을 이용하는 생활 패턴이 다른 행태보다 두드러지고 스마트폰을 이용하는 것이 하루 중 가장 중요한 활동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 그렇구나. 하루 종일 생각나고 머릿속에 맴돌았던 게 스마트폰 과의존의 다른 모습이라는 생각을 미처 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네, 스마트폰 하는 것이 내 생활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되는 일 중 하나라고 느껴지거나 스마트폰 사용 시간을 스스로 조절하는 것이 어렵게 느껴진다면 지금부터라도 자신의 스마트폰 사용 습관을 점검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3단계 두 번째 퀴즈는 그림 퀴즈인데요. 이번 문제도 2점짜리 문제로 준비했습니다. 화면 먼저 살펴볼까요? 이 증상은 앞에서 살펴보았던 스마트폰 과의존으로 인해 나타나는 여러 가지 증상 중 하나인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증상이요? 집중력이 떨어진 것뿐인데 증상이랄 게 있나요?
저건 엄마 잔소리 한 번이면 끝인데.
스마트폰을 과하게 사용함으로 인해 나타났다는 거죠.
문제가 너무 어렵나요? 자, 그럼 힌트를 하나 더 공개하겠습니다.
저요, 저! 팝콘 브레인 맞죠?
세연친구 정답이에요. 이번 문제는 스마트폰 과의존으로 인해 나타나는 증상 중 하나인데요. 팝콘 브레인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전 이거 처음 들어요. 어떤 내용인지 소개해 주세요.
네. 팝콘 브레인이란 말 그대로 튀어오르는 팝콘처럼 크고 강렬한 자극에만 뇌가 반응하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특히 청소년들의 경우 스마트폰에 과의존하게 되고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지 못하게 되면서 기억력이나 집중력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쳐서 학업에도 지장을 초래하게 되는 거죠.
맞아. 설명을 듣고 나니까 들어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스마트폰을 많이 사용하면 할수록 단편적이고 자극적인 것들에만 길들여져서 집중력이나 기억력이 함께 떨어진다는 거죠?
맞아요. 게다가 스마트폰을 통해 자극적인 정보를 즉각적으로 받아들이는 빈도수가 높아질수록 그런 평범한 일상을 지루해하고 흥미를 잃게 되는 현상까지 나타나게 될 수 있다고 하니 단순히 학업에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건 아니라고 볼 수 있죠.
그렇구나.
그럼 어떻게 하면 팝콘 브레인 현상을 예방할 수 있나요?
아, 저요, 저요. 우선 스마트폰 사용 시간을 줄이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뭐, 예를 들어 화장실 갈 때 스마트폰 가져가지 않기 같은 작은 노력들부터요.
일상적인 것에서부터 노력하면 되겠구나. 그럼 전 알림 끄기를 생활화해야겠어요. 알림이 오면 바로 즉시 확인해야 마음이 안정되는데 알림을 꺼놓으면 스마트폰 사용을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요?
오, 좋은 생각인데요. 작지만 자신만의 규칙을 만들어서 실천해보세요. 점점 스마트폰을 찾는 시간이 줄어드는 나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오, 좋았어. 오늘부터 나도 화장실 갈 때 폰은 방에 두고 가야지.
자, 그럼 3단계 마지막 퀴즈. 이번 퀴즈로 우승자가 가려질 수 있을까요? 자, 그럼 문제 나갑니다. 스마트폰에 과의존하지 않고 올바르게 사용한다면 일상을 편리하게 하고 우리 삶의 좋은 동반자가 될 수 있는 좋은 도구인데요. 그중에서 청소년들의 진로 선택과 자기개발을 위해 다양한 진로, 직업 교육용 멀티미디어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는 앱이 있다고 합니다. 진학 정보나 진로 고민 상담까지 모두 가능한 멀티 앱이라고 하는데요. 이 어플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어, 뭐지? 모르겠어.
그냥 찍어볼까? 진로지도 멀티해?
아님 적성검사 멀티에? 아, 맞추고 싶다.
아, 뭐더라? 음식 이름이랑 비슷했는데, 커리... 아, 저 알아요. 커리어넷.
도현 친구 정답이에요. <laughs> 맞아요.
예!
커리어넷이 정답입니다. 커리어넷 앱은 청소년들의 직업 선택을 도울 수 있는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어서 학생과 학부모들에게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앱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우선 창의적인 진로 선택을 위해 다양한 진로 직업 교육용 멀티미디어 콘텐츠도 제공하고 있고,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과 같은 중고등학생용 직업 적성 검사까지 가능해서 학생들이 자신의 특성을 파악하고 이에 적합한 직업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한다고 해요.
저한테 딱 필요해요. 나한테는 어떤 직업이 잘 맞을까? 나는 미래를 위해 얼마나 준비되어 있을까? 이런 생각들을 평소에 좀 했었거든요.
네, 세은 친구가 하고 있는 고민을 아마 다른 친구들도 하고 있을 거예요. 이런 고민 해결을 위해 커리어넷에는 다양한 진로 심리 검사를 제공하고 있고, 이를 통해 적합한 직업이나 적합한 학과를 선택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진로에 대한 다양한 고민이 있는 경우 상담 내용을 등록하면 전문 진로 상담가를 통해 개인별 맞춤형 답변을 확인할 수 있고, 그 이외에 다양한 상담 사례도 많아서 학부모님들이 공감할 수 있는 자료도 많고요.
맞아요. 저희 엄마도 그 앱 깔아서 가끔 보시더라고요. 엄마 따라서 저도 가끔 상담 사례 게시글 몇 개 본 적 있어요.
학부모와 학생들이 고민하고 있는 진학 정보나 진로 고민 상담에 대한 내용도 다루고 있어요. 이외에도 앞으로의 진로를 준비하고 결정해야 되는 친구들에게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앱이 많다고 하니 너무 과의존하지 않고 적당히 활용한다면 앞으로 진로 선택에 많은 도움이 되겠죠? 네, 쉼없이 달려온 퀴즈쇼 이제 막을 내릴 시간이 됐는데요. 막을 내리기 전에 퀴즈 왕을 선정해야겠죠? 네, 오늘의 퀴즈왕은요, 바로 도현 친구입니다.
와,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laughs>
역전이네요. 역시 역전은 짜릿해.
아, 부럽다. 진행자님, 근데 퀴즈왕 선물은 뭐예요?
네, 선물은 스마트폰을 똑똑하게 사용하기 위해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시간을 스스로 조절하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좋겠죠. 그래서 주는 선물, 바로 탁상 알람시계입니다. <laughs> 축하드려요.
아이, 전 또 뭐라고. 너무 아날로그식이네요. 이런 건 앱으로도 할 수 있잖아요.
네, 물론 앱으로도 할 수 있죠. 그렇지만 이 시계를 보면서 스마트폰을 바르고 똑똑하게 사용하기로 다짐했던 시간을 기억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드립니다.
네, 스마트폰은 지나치게 의존하게 되면 청소년들의 삶 전반을 흔들 만큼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기도 하지만
잘 사용하면 청소년들의 학교 생활과 진로 결정에 매우 유용한 도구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것.
소개된 앱들을 활용하면 청소년들의 진로 선택이나 결정에 많은 도움을 받을 수도 있으니 친구들도 꼭 활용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좋아요. 지나침은 모자람만 못하다는 말이 있죠. 스마트폰을 똑똑하게 사용하는 것도 좋지만 너무 지나치게 사용하는 것은 좋지 않다는 것. 스스로 사용 시간을 조절하면서 쓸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는지 하나씩 아이디어를 내보면 어떨까요?
제일 현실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은 데이터 요금제 낮추기? 물론 와이파이가 있는 곳에서는 쓰게 되긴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밖에 있을 때는 요금을 다 쓰게 되면 스마트폰을 덜 쓰게 되더라고요.
저는 평소에 SNS를 너무 많이 해서 팔로우 수를 실제로 알고 있거나 자주 관계를 맺는 사람들 위주로 좀 정리를 하면 덜 쓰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전에 어디서 본 적이 있는데 앱 배치를 바꾸면 스마트폰 사용 조절에도 도움이 된대요. 그 홈 화면에 막 여러 가지 앱을 두면 나도 모르게 손이 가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리고 게임이나 웹툰 같은 앱은 폴더에 넣어두면 폴더를 한번 거쳐서 앱을 실행해야 하니까 이것도 도움될 것 같아요.
이야, 시간이 더 있었으면 친구들에게 스마트폰 사용을 조절할 수 있는 다양한 노하우들이 많이 나올 것 같은데요. 저도 오늘 집에 가서 저를 유혹하고 있는 게임이나 웹툰 앱은 폴더에 당장 넣어둬야겠어요.
마지막으로 스마트폰과 헤어지는 법의 저자인 저널리스트 캐서린 프라이스의 말을 인용하며 똑똑하게 바르게 스마트폰 사용 3스텝 퀴즈쇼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당신이 폰을 쓰는 모든 순간은 다른 것을 하지 않는 모든 순간임을 깨달아라. 친구, 가족, 자녀, 일 등 당신에게 의미나 기쁨을 주는 것들에 쓰지 않은 시간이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스마트폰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좋을까요? 스스로 사용 시간을 조절해서 쓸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앱 배치를 바꾸거나 폴더 정리를 하는 방법도 좋습니다. 고개를 숙여 스마트폰을 보는 시간은 줄이고 고개를 들어 주변을 돌아보세요. 여러분에게 새로운 의미와 기쁨을 주는 시간이 늘어날 거예요.